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한 해를 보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셨습니다.
아멘.
이천이십일 년 새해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아멘.
그래서 이 새해를 시작하는 첫 시간, 어떻게 보면 이제 첫 시간이죠. 하나님의 긍휼하신 그 은혜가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과 가정에 풍성하게 나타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어, 제가 송구영신 예배를 이렇게 준비하면서 어, 어떻게 하면 어, 하나님의 무엇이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어, 뜻일까? 또 하나님은 어, 이 삶을 통해서 우리에게 지금 살아가는 우리가 처해 있는 삶의 지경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어, 말씀하시려고 하는 것일까? 어, 묵상하는 중에 하나님 제게 내가 함께 할 것이, 했다. 앞으로도 함께 할 것이다. 그래서 이 시편 백이십일 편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 시편 백이십일 편 일 절 팔 절 전체를 통틀어서 말하자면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 우리가 때로는 내 삶의 어떤 형편과 또 나의 감정에 의해서 하나님을 의지했다가 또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다가 하나님을 찾다가 하나님을 기억하지도 않다가 또 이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삶인 것을 깨달을 때도 있고 깨닫지 못할 때도 있죠. 그래서 어, 자기가 똑똑해서 내가 잘나서 어, 지금 내가 이렇게 어, 살아가고 있다 어, 하는 생각을 우리가 가질 때가 많죠.
어, 그러니까 우리의 어떤 감정이나 우리의 삶의 형편에 의해서 우리가 믿음이 있었, 있다가 없다가 하는 아주 이 들쑥날쑥한, 이게 기복적인, 아주 기복이 심한 우리의 신앙이 과는 상관없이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편 백이십일 편 말씀을 보니까 일 절에서 보면 나의 도움이신 하나님이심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내 삶 속에서 내가 누구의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 저는 목사로서 살면서 내가 누구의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 신학교를 다니면서 또 어, 전도사 사역을 하면서 어, 내가 누구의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 깊이 기도하는 가운데 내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데는 어, 세상 어디에도 없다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예전 같으면, 예수를 안 믿을 때 같으면, 저는 예수를 믿지 않을 때 내가 부모로, 부모로부터 어떤 도움도 받을 수 없다는 것을 저는 이미 아주 어린 시절 열한 살 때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정말 그때부터는 독하게 살았죠. 정말 인생을 예수 믿기 전까지는 웃음이라는 웃음을 한번 웃어본 적도 없고 정말 삭막하게 독하게 살았습니다. 왜? 내가 이 세상 어디에도 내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곳이 없다는 사실이 얼마나 나를 어, 이 힘들게 하는지. 그래서 누구한테 한 번도 도와달라, 또 누구의 도움을 받을 생각을 한 번도 한 적이 없습니다. 부모의 도움도 받은 적이 한 번도 없기 때문에. 그래서 참 피곤하게 살았던 것 같아요. 어, 근데 예수를 믿고 어, 믿음 생활하면서 하나님이 깨닫게 해주는 게 있어요. 내가 너의 도울 자다. 하나님이 나의 도울 자라는 거예요. 이 세상 어디에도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이가 없는데 오직 하나님만이 유일하게 나의 도움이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자, 여기 여러분 시편에 보면 일 절에 보면요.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저는 이 표현을 정말 저는 공감을 해요.
하, 내가 어디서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 너무너무 막막한데 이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해요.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하나님이 나의 도울 자가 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든지 하나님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별로 안 도, 안 도, 도움을 받고 싶지 않나 보죠? 하나님, 저를 도와주세요. 왜? 하나님이 나의 도울 자라고 그러셨으니까. 자, 두 번째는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면 나를 실족하게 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삼 절 사 절에 보시면 하나님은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심으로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를 돌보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실족하지 않도록, 우리가 넘어지지 않도록, 우리가 이 세상에서 이탈되지 아니하도록, 우리가 이 세상에서 낙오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이 나를 지키신다는 거예요. 나로 하여금 실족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지키시는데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는 그 하나님이 항상 나를 사랑으로 돌보시고 보호해 주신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은혜를 항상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나를 실족하지 아니하도록 나를 지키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은 내가 잠잘 때 그 하나님은 졸지도 아니하시고 나를 지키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그 하나님의 은혜에 보답하는 삶을 살아가려고 애를 쓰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하나님 어떤 분이냐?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이에요. 오 절 육 절에 보시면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그렇게 말합니다. 오 절에 보니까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육 절에 보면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이 세상에 그 어떤 것도 나를 해할 수가 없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정말 좋아하는데 늘 이 말씀을 힘들고 어려울 때 묵상하는데 로마서 팔 장 삼십구 절이에요. 거기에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세상의 어떤 것도 내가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어낼 수가 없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게 오늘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요, 그 하나님은 나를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나를 영원까지 지켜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칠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예, 코로나 전염병으로 인해서 우리가 두려워하는데 여러분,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힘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칠 절을 다시 우리 같이 한번 볼까요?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할렐루야.
아멘.
팔 절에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하나님이 내가 집을 나갈 때, 또 내가 직장에서 열심히 일을 할 순간, 또 내가 집에 들어오는 그 순간까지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고 돌보십니다. 할렐루야. 그럴 때가 참 많아요. 어느 날 운전을 해 가다 가는데, 아, 이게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하나님의 은혜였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안전하게 집에 올 수 있었구나 하는 그 순간순간들이 우리가 수도 없이 많습니다. 삶이 힘들고 어려울 때일수록 우리가 더욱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왜냐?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심으로 우리의 영혼을 돌보시고 지켜주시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영혼을 지키셔요. 내가 비록 병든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여러분을 지키십니다. 할렐루야.
아멘.
조금 아프다고 그냥, 조금 몸이 힘들다고 그냥 오만상을 다 쓰고 하나님이 계시다면 어떻게 이럴 수 있냐고 그러지 마세요. 죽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고요. 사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요. 병들어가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할렐루야. 어. 여러분 안 죽을까요? 죽습니다. 여러분 죽는 모습이 어떤 사람은 병들어 죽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사고로 죽기도 해요. 죽는 거는 병들어 죽, 죽거나 사고로 죽거나 매 한 가지입니다. 어떻게 죽느냐가 죽는, 죽는 것이 아니라 내 마지막, 내 마지막 모습이 하나님 앞에 어떤 모습으로 있느냐가 더 중요한 거죠. 비록 병든다 할지라도, 병들어 내가 죽음에 이른다 할지라도 그 병이 나의 생명을 해할 수는 없는 것이죠. 왜? 내가 육신은 병들어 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내 영혼을 지키시고 돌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언제까지요? 영원까지. 할렐루야.
아멘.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모든 삶, 이 삶을 하나님이 지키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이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 년이나 이천이십일 년은 뭐 크게 다른, 다른 건 없죠. 숫자 하나가 더 더해진 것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숫자 하나가 더해진 것으로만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이 지난 한 해 동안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신 것처럼 이천이십일 년 새해에는 하나님이 더 좋은 것으로, 귀한 것으로 우리에게 은혜 주실 것이다. 그러려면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신 좋은 것을, 풍성한 것을 우리가 누리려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을 더 의지하셔야 돼요. 더 의지하셔야 돼요. 할렐루야. 오늘 저와 여러분이 새해에는 하나님을 더 의지하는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